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대체자 찾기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분데스리가 전반기를 이 위로 마감한 뮌헨은 여전히 십이 승 이 무 일 패로 안정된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삼 승 삼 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레버쿠젠 승점 사십이 점에게 이 위로 밀렸습니다. 김민재는 뮌헨의 분데스리가 전반기 열다섯 경기에 모두 선발로 출전하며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뮌헨에서 열다섯 경기를 모두 뛴 선수는 김민재를 포함하여 해리케인, 르로이 사네 세 명뿐입니다. 다요 우파메카노와 마타이스 데 리흐트가 부상으로 교대로 빠지는 상황에서도 김민재는 항상 굳건하게 수비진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센터백 보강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반기 동안 김민재는 열다섯 경기에 모두 풀타임을 뛰면서 혹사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김민재는 잠시 아시안컵 출전을 위해 뮌헨에서 떠났습니다. 만약 한국이 결승까지 진출한다면 김민재는 최대 여섯 경기 동안 팀에서 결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분데스리가 후반기를 준비하면서 센터백 보강에 촉박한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칠 일에 토마스 투헬 감독과 크리스토프 프로인트 단장이 뮌헨의 최종 수비 라인에 대한 불안을 표명하고 있으며 겨울 이적 시장에서 수비수를 보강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로날드 아라우호 영입을 위해 칠, 팔천만 유로, 약 천팔, 일일오 이억 원을 제시할 의사가 있지만 영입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뮌헨의 실질적인 목표는 손흥민 동료인 토트넘의 에릭 다이어 삼십와 이강인 동료인 피에스지의 노르디 무키엘레 이십칠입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다이어와 뮌헨 간에 이미 구두 합의가 이루어졌으며 무키엘레의 영입도 본격적으로 검토 중이다. 그는 중앙 수비와 오른쪽 풀백에서 모두 뛸 수 있는 다양성 높은 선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완전 이적 조건이 포함된 임대 영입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뮌헨은 수비수 보강을 위해 추가로 이천오백만 유로, 약 삼백육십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 있습니다. 김민재의 대체자로 누가 선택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